자, 여러분 얼치기 도사 류준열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류준열 씨만의 매력으로 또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수를 부리는 것 같은 멋진 포즈, 멋집니다. 준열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6년 만에 영화로 만나봅니다. 김우빈 씨 모시겠습니다. 정말 멋지죠? 예, 우빈 씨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오랜만에 현장에서 기자님들 뵈서 굉장히 지금 설레어하는 것 같아요. 들떠 있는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십니다. 자, 이번에는 김태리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네. 고려시대의 김태리 씨가 선보여줄 총기 액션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태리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분이 외계인에 쫓긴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소지섭 씨 모십니다. 쫓기는 모습도 역대급으로 보여주실 것 같은 느낌인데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최동훈 감독님도 처음 보고 놀랍다는 이 비주얼. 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멋짐 가지고 오셨는데요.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이번에는 염정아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동훈 감독님과는 세 번째 호흡을 맞추셨는데요. 최동훈 감독님이 누구보다 믿고 그 매력을, 더 많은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는 배우죠. 예, 염정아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사랑하는 우리 염정아 씨의 매력, 예, 앞으로도 무궁무진합니다. 잠시 모실게요. 자, 이번에는 신선으로 돌아온 조우진 씨 모십니다. 네, 조우진 씨가 무대 위로 오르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연기로 항상 관객들을 놀라게 하는 배우죠. 조우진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조우진 씨였습니다. 잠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김의성 씨를 모시겠습니다. 자, 가면 안에 얼마나 멋진 카리스마를 또 보여주실까요? 왼쪽부터 봐주시죠. <laughs> 오늘 귀여운 포즈 가지고 오셨는데요. 정면, 그리고 정면, <laughs> 오른쪽, 오른쪽. 어떤 컨셉으로 도대체. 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김의성 씨 덕분에 너무 신났어요, 지금. 좋습니다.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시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모두 무대 위로 모실게요. 네. 자, 중앙 쪽으로 모두 좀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들을 한 작품에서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인 것 같아요. 자, 조금만 가까이. 여기가 중앙이기 때문에, 예, 우진 씨랑 조금만 더 가까이 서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김의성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이번에는 류준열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멋집니다. 이분들 정말, 예. 외계인의 주역분들인데요. 이제 최동훈 감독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모든 배우분들이 함께 작업하고 싶어하는 최동훈 감독님이 중앙, 조금만 더 가까이서 역시나 김의성 씨가 살짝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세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준열 씨와 우빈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눈으로 보고도 이 캐스팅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자, 정면 보시고 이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볼 텐데요. 제가 외계인 1부를 외치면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외계인 1부 파이팅! 네, 이것으로 외계인 1부 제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모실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7월 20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여름의 포문을 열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외계인 1부 제작보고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아쉽지만 외계인 1부 제작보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점심 식사가 준비될 예정입니다. 테이블에 곧 세트